자, 오늘 경기 마치셨는데 벌써 2승이에요.
네.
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조를 보고 되게 생각 못 했었는데, 지금 너무 좋은 결과 있어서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.
이번이 첫 출전이라고 알고 있는데 매치플레이 출전을 해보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?
네. 어, 여태까지 한 대회랑 좀 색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<laughs> 힘든 것 같아요.
어떤 부분이 좀 힘든가요?
그냥 저 약간 다 같이 플레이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같은 조끼리 플레이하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다르면서 좀 그런 것 같아요.
사실은 작년까지만 해도 이채은 프로가 좋은 실력을 가진 선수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었지만 올 시즌처럼 이렇게 가시적으로 어떤 자신의 성적을 보여주는 시즌은 처음인 것 같은데 본인은 본인이 현재까지 거두고 있는 어떤 성적이나 성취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고 또 본인이 주변 분들의 반응은 또 어떤지 좀 궁금해요.
네. 주변에서도 다 되게 놀라워하시는 것 같고, 저 또한 지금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작년과는 좀 다른 모습에 좀 잘하고 있어서 좋긴 하지만 또 좀 불안하면서 좀 신기한 것 같아요.
올 시즌 지금 톱10이 벌써 두 번인가요?
네.
네. 어때요? 첫 톱10의 영향, 준우승의 영향이 지금까지 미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, 아니면 원래 비시즌에 내가 이 정도 하려고 준비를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어떤 것 같아요?
그건 아니고 운 좋게 준우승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 이후로 좀 마음이 편해져서 더 자신 있게 플레이한 게 좀 좋은 것 같아요, 지금.
오늘도 노란색 공을 사용하셨나요?
네.
노란색 공을 사용하는 건 언제부터 노란색 공을 사용했고 왜 노란색 공을 사용하는지 궁금해요.
올 겨울 전지훈련 때부터 사용하게 됐는데 그냥 딱히 큰 이유는 없고 그냥 공 찾기 편할 것 같아서
노란 공을 사용하시는 효과는 잘 찾고 계십니까, 그러면?
<laughs> 너무 편하고 좋아요.
<laughs> 요즘 들어 이제 이채은 프로를 알아보는 팬들도 좀 늘어난 것 같아요.
네.
어떤 것 같아요? 팬들 만나실 때는 어떤 느낌이에요?
되게 여태까지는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알아봐 주시고 하니까 일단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자, 지금 어쨌든 두산 매치 플레이도 처음 나와서 지금 2승. 사실 이제 16강이 이제 눈앞에 와 있어요. 내일 경기를 어떻게 좀 치를 예정이신지, 어떤 각오로 치를 예정이신지.
일단 그냥 목표라기보다 그냥 이번에는 그냥 한 번만 이겨보자 생각하고 왔었는데 이렇게 돼서 일단 너무 편안한 것 같고요. 그냥 내일도 같은 마음으로 할 생각이에요.
만약에 예선을 통과하게 된다면 몇 강까지 한번 가보겠다.
네. 8강?
일단 한번 이기는 걸로. <laughs>
<laughs> 네.
자, 이채은 프로를 응원하시는 팬들한테 한 말씀 하시죠.
네, 요즘 되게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알아봐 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